기후위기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쉰여덟.
아,
야, 아, 왜 그러냐?
아니, 호흡 조절하는 거야. 어, 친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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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먹었냐?
친구야, 나다. 어, 뭐하냐?
나?
어, 어,
오늘 훈련 마치고 참치집에서 참치 먹고.
어따, 출세했다. 야, 근데 기쁜 소식 있다.
뭐?
너 불교티비 알지?
불교 티비?
어, 어, 비티엔도 있고 뭐 비비에스도 있잖아.
아, 비티엔. 그, 그 불교 방송에 나 촬영했잖아. 세계 기독교들한테.
어, 근데 비티, 비티엔만큼 유명한 게 비비비, 비비비 불교 방송이라고 새로 개국했어.
어,
비비비 방송국에서.
어,
이제 너가 또 맨발의 사나이로 기후 환경에 열심히 하니까.
어.
그, 근데 그, 너 사, 불, 그 삼천배 할 수 있겠냐?
아씨, 일만 배도지, 뭐, 씨.
아, 그래? 그러면 삼천배 하는 거를 내일 절에서 만나서 찍어서 너 다섯 시간 오 분 한 거랑 해서 같이 보내자.
그래. 어,
백팔 배 세 번 하면은 인정해줘. 비비비 방송국에서.
알았다.
그래, 그래. 그럼 내일 보자.
어, 어, 알았어, 뭐.
어.
어.
그 비비비 불교 방송 개국이니까 어, 부처님한테 백팔 배를 기도를 해.
응, 응, 응.
백팔 배 세 배 하면 된다며. 그게 삼천 배의 의미래.
아, 그래?
그래, 그 하여튼 너 할 수 있겠냐?
아씨, 만배도지.
아, 그러냐?
그럼.
음, 그래. 왜 이렇게 인상을 쓰면서 얘기하냐?
아니, 근데, 응.
왜냐면은 백팔 배 기도의 의미는 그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어, 개판이지.
어, 그래서 부처님 앞에서 개판이라는 표현하지 마라.
아, 개판이라는 뜻이야.
우리 스님, 아, 스님이 아니라 부처님 dog table.
네 개판이 뭔 뜻인지 모르지. 뭐라고?
<laughs> 아, 우리 부처님 앞에서 너무 까불면 안 되고. 부처님 용서하십시오. 너 빨리 해.
우리나라 정치가 개판인데, 아, 개판. 어?
그거 하고 <laughs> dog table이 개판이라 하고 dog table이라 그래.
개판? 개판 쓰지 말라고? Dog table?
그리고 기후 환경 너무 요새 안 좋죠.
아,
좀 너무 덥다 나 지금.
신, 아, 나 국제환경운동 아니야.
너 안 덥냐? 그래서 기도를 해. 백팔 배를 열심히 기도를 해서 그 보내자 영상을.
어, 어. 응. 그래, 알았어, 뭐.
그래, 절하자.
어, 그러면 그대로 보내줘. 잉?
어, 어, 화이팅.
응, 알았어.
응. 어? 절로 절해야지. <laughs> 부처님한테 절해야지.
봐봐, 난 잘해.
세면서 하나 둘 셋 세면서 기도를 어떤 기도를 하는지 얘기를 해.
응.
어, 잘하네. 하나, 세라고.
둘. 이거 기도할 때는,
그리고 기도를 하라고.
기도할 때는 둘 이런 거 세는 게 아니야. 옆에서 세는 거야.
아, 그래? 그럼 기도 무슨 내용을 얘기를 해, 부처님.
그래. 알았어. 자비하신 부처님, 기후위기 맨발의 사나이 조승아이를 활용해 주십시오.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비비비 방송국 개국 얘기만 하라고.
그러면, 알았어.
엉덩이가 예쁘다.
비비비 방송국과 함께 맨발의 사나이 다큐멘터리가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걸 앞으로 좀 더 가야지.
예, 이렇게 하는 거야. 저런
여섯 번.
비비비 방송국과 함께 맨발의 사나이 다큐멘터리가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맨발의 사나이가 속도를 좀 빨리빨리 내봐. 열.
숨차.
더 빨리 해야지.
아니, 정성스럽게.
아, 더 빨리 해.
알았어. 벌써 숨차.
너 지금 숨차니?
아니?
어, 해. 열둘. 열셋. 너 힘드니?
아니?
열다섯. 좀 더 빨리 안 되니?
아니, 정성스럽게 해야 되거든.
아니, 그래도 빨리 해봐.
아, 저런 정성스럽게 해야 돼.
아, 너 초인이라며, 열아홉.
응.
더 빨리.
저는 정성스럽게.
더 빨리 해. 스물. 더, 좀 빨리 해. 스물하나. 말을 안 한다, 너?
저는 정성스럽게.
아니, 말을 좀 해, 기도하면서.
자비하신 부처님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뭘 대박나?
비비에스 다큐멘터리 비비비 비비비 다큐멘터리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비비비. 비비에스가 Buddha Broadcasting System일 텐데, 비비비는 Buddha Broadcasting, B가 뭐지? 바본가?
브라보.
너 이제 서른 번 했어.
응? 응, 응.
그럼 쉬어도 돼. 힘들잖아.
아니, 안 쉬, 안 힘들어.
그럼 왜 말을 안 해?
아니, 자비하신 부처님 비비비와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속도, 아니, 아니, 속도 좀 빨리 해.
기후위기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기후위기를 <laughs> 대박나게 해달라고? 뭔 소리 하니? 부처님 앞에서.
비비비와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기후위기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몇 번 했지? 아까 서른 번이었지? 어, 서른다섯. 숨이 되게 헐떡거린다?
아니야.
어?
아니, 원래 이래, 운동선수들은.
아니, 숨이 이러는데?
아니, 호흡 조절하는 거야.
아, 진짜?
어.
스물일곱, 서른일곱. 어, 나 다리 안 되지? 어, 어, 서른여덟, 서른아홉. 아, 숨소리가 점점 세진다?
아니야.
아니요?
응?
어.
원래 이래. 호흡 조절하거든, 운동선수들은.
개혁신당 잘 되라고 한마디 해줘.
아니야, 기후위기.
<laughs> 아, 개혁신당 한번 해줘.
비비비와 기후위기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빨리. 아, 개혁신당도 해줘. 빨리.
아니야, 그거하고는 의미가 없어.
왜?
비비비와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비비비가 뭐의 약자라고?
어? 불교방송.
비비비. 참 이름 잘 지은 것 같아. 아, 네. 마흔다섯. 한 번 더. 어. 아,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아니고.
야, 이제 마흔일곱이냐?
어?
어?
너 힘드냐? 쉬고 싶냐?
아니, 그게 아니고.
왜? 왜? <laughs> 저 쉬어도 돼.
안 돼.
야, 땀나.
아니야.
땀난다. 마흔아홉.
오십, 오십 번 했어.
야, 같이 해. 니는 같이 해.
어? 뭐라고?
그래야지 정성이 들어가지.
아, 나 무릎 아파.
응?
무릎 아파.
오십 번만 같이 하자.
아, 나 못해, 무릎 아파.
왜? 비비비 방송국과 함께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기후위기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아, 그럼 알았으니까 계속해.
아니야, 정성스럽게 해야 돼.
이제 빨리 하고 가자.
아니, 정성스럽게 해야지.
오십삼. 어, 땀이 묻히네. 오십사. 쉰다섯.
뭐 쉰다섯을 갑자기 해갖고 오십.
오십넷 다음에 쉰다섯 맞아.
오십육. 쉰다섯 맞잖아. <laughs> 바보네. 어, 나 무릎 잡지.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아,
야, 아우, 왜 그러냐?
아니, 호흡 조절하는 거야.
<laughs> 쉰아홉.
응? 오늘 호흡 조절해. 전혀 정성스럽게 해야 돼.
어.
육십.
맨발의 사나이 기후위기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육십하나. 육십이. 육십삼. 네가 해봐, 영어로.
아니야, 그냥 한글이 좋아.
육십사. 어, 숨이 너무 빨리.
아니야, 전혀.
해봐.
응.
야, 야.
응.
어휴, 야, 막 핏줄이 선다, 핏줄이 선다.
아니야, 원래 운동선수들은 이래.
그만할까?
아이, 만 번도 하지.
육십육,
정성스럽게.
까마귀가 웃네.
육십팔, 육십구.
야, 근데 비비비 방송 어디다 오픈하냐?
뭐라고?
비비비 방송 어디다 오픈해?
<laughs> 비비 방송 어디서 오픈하냐고? <laughs> 갑자기 그게 궁금했어?
응. 어.
노원구 상계동.
그래?
어.
알았어.
칠십. 아, 칠십이.
야, 근데 방송국은 다 이- 상암동 같은 데 있는 거 아니냐?
어? 상암동 여의도에 있지? 어, 어, 어.
여의도에, 여의도에 있지? 근데 뭐 어디 있다고?
상계동, 노원구 상계동.
아, 그래?
너 상계동 지금 무시하는 거냐?
아니, 그게 아니고, 가려면 상암동에다 오픈해야지.
상계동이 터가 좋대. 그래서 거기다 오픈한대.
아, 그래?
어.
자비하신 부처님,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비비비 방송과 함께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칠십여덟.
야, 근데 개국쇼 같은 거 안 하냐?
하지.
방송?
연예인 불러서 하지.
연예인들은 누구 오는데?
조영구, 김민교, 이병철.
또 조영구 또 와?
<laughs> 우리 개혁신당 부대변인 될 뻔했잖아.
이 몰카 아니지?
너는, 너는 수석 부대변, 뭐?
몰카 아니지?
아이, 지금 무슨 몰카야.
그러면 안 돼.
아이, 아니야. 무슨, 왜 갑자기 몰카라는 생각을 해?
알았다. 아니, 조영구가 나오니까.
아, 조영구 나오면 몰카야? 아유, 아니야.
알았어. 비비비 방송과 함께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니도 한 오십 분 해라.
아, 무릎 아파.
근데 얘 나와. 니가 절 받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아, 이거 방송국이 보면 웃기지.
아, 아.
꼭 네 앞에서는 그렇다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후위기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팔십구, 구십.
야, 근데 비비비 방송이 아무래도 상계동에 개국쇼를 한다는 게 이상한데?
어? 너 진짜 상계동 좀 보면 짜, 상계동이 왜? 상계동에 방송국이 생긴 게 왜 안 되는데?
그래?
그럼.
아니, 다른 데는 다 여의도나.
야, 정치인 이준석 대표도 상계동 출신이야. 어?
그래? 이준석 의원 때문에 상계동에 오픈인가?
아, 그러진 않아.
그래?
너 자꾸, 야, 부처님을 절하면서 자꾸 머리를 비워.
알았어.
구십세, 구십네, 구십다섯. 빨리 좀 해봐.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기후위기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자비하신 부처님.
말을 해도 맨발의 사나이 조성환이 기후위기를 대박나게 한다는 게 무슨 뜻이야?
아니, 맨발의 사나이 조성환이는 기후위기잖아. 그 지구온난화를 막아내기 위해서 부처님과 함께.
몇 개인 줄 알아요?
아, 몇 개야?
백두 개, 백세 개.
너 부처님 앞에서 거짓말하면 안 돼.
아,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그러면.
응.
그럼. 백네 개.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지구온난화를 막아내기 위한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걸 영어로 해봐봐.
아니야, 나 영어는 잘 안 써.
응? 사투리를 해봐봐. 지금 말, 지금 말하는.
어? 아니, 방송국에 보낼 걸, 씨. 이제 세 개 남았어.
너 지금 여기서 씨 그랬어?
아니, 이제 대박나게 해, 해라고 기도하는 거야. 자비하신 부처님, 맨발의 사나이 조성한 지구온난화를 막아나기 위한 다큐멘터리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다 했으니까 나도 한 번은 해야겠다.
그래.
응. 아, 그래?
얼른 해.
그래. 아, 비켜봐.
야, 한날 하더라도 정성스럽게 해야 돼.
이제 내가 할게. 자비하신 부처님, 맨발의 사나이 몰카 잘 해줘.
뭐? 어? 이것도 장난이었어? 어?
부처님, 까불어서 죄송합니다. 재롱 피웠습니다.
이것도 장난이었다고?
아? 야, 비비비, 비비비란 방송국 들어갔니?
네가 있다며, 새로 생겼다며.
어, 그러니까 부타, 부처님, broadcasting 방송, 마지막 B가 바보 몰카야.
응. 어. 응.
바보야.
비비비가 뜻이 그건 거야?
너 바보야. <laughs> 네 바보지. <laughs> 이 뭐,
아니, 맨발의 사나이 조승한 다큐멘터리 지구온난화를 막아내기.
이 뭐지라.
아,
어디,
아 진짜 몰카했어?
비비비가 어딨어.
아니, 어찌 이상하다 생각했어. 씨, 상계동에 차린다 그래. 에이씨.
자비하신 부처님, 중생들이 좀 까불었습니다. <laughs> 저런, 잘못했다.
자비하신 부처님, 맨발의 사나이 조승한 지구온난화를 막이, 막아내기 위한 다큐멘터리 꼭 만들어지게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부처님 까불어서 죄송합니다. 우리 자비하신 부처님.
근데 다큐멘터리가 직접 만들어져 본 것 같아. 아니, 진짜 맨발의 사나이 지구온난화를 막아내기 위한 다큐멘터리가 진짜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다큐네.
어, 진짜. 안 그러냐?
가자.
아, 바보요, 진짜.
너 계속 이렇게 속냐?
어?
아, 근데 중간에 몰카 같았어. 아까도.
아니, 약간 상계동에 만든다 진다 그래 이상하다 생각했어. 아니, 아무래도 근데 다큐멘터리가 만들어질 것 같아. 진짜 다큐멘터리가 맨발의 사나이 조승한.
그래, 이렇게 절했으니까.
응.
그지?
아, 진짜 만들어질 것 같지 않아요?
응.
그죠? 아, 진짜 만들어질 것 같은데?
자, 화이팅 한번 하세요. 자, 박수 한번 축하합니다. 이준석 대표님께서 우리 개혁신당 대표님으로서 우리 조수만 예. 세계
가자.
아, 진짜?
음, 음.
어, 고맙다, 친구야.
백팔 배 효과가 있겠네.
진짜 만들어질 것 같아. 간절해지면 이루어지거든. 지금은 맨발의 사나이 다큐멘터리가 만들어져야 될 시점이 왔거든.
응.
모든 방송사들이.
응. 여기 절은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기원사입니다. 기원사.
아, 너무 좋은데?
노원구. 어, 여기 너무 좋지.
아, 이거 기원을 하면 이루어진다는 뜻이야.
기원사란 절이 많어, 의외로.
응.